나 지금 집에 갈 준비하다가 헤이시리를 부르는 사람 처음 봤네요. 아, 헤이시리를 진짜 불러서 쓰는구나. 헤이시리? 아, 우리나라는 시리아인가? 자, 뭐 시리아 어찌됐든 일본에 사는 한국인 아마루입니다. 저는 한국에 친구가 얼마 없어요. 저는 뭔가 많은 인원과 두루두루 지내는 거, 특히 누구 생일 파티라고 막 단체로 몰려가지고 파티하고 하는 거, 아, 제가 좀 그런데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거기다가 한술 더 떠서 술 먹으러 가자고 하면은 바로 거절하고. 일단 그리고 나는 게임을 되게 좋아해요. 애니메이션도 좋아했어. 제가 자라온 환경이 그 뭐랄까 일본에 관한 거 조금만 언급을 해도 오타쿠 소리를 듣고 친일파 소리를 듣고 좀 그런 게 많다 보니까 또 소심한 성격에 제가 뭐 어디 가서 떳떳하게 표현하고 다니지는 않았거든요. 아니 그런데 정말로 제 주위에는 애니메이션이나 이 게임을 이제 골수로 빠져가지고 하는 친구들이 극히 드물었습니다. 아니야, 극히 드문 정도가 아니라 손 꼽아요. 아니 손을 꼽지도 않아. 단 한 명 있었다. 단 한 명. 아, 나보다 게임에 대해서 좀 더 잘 알고 사전조사를 통해서 얻은 지식으로 게임을 정말 지능적으로 플레이하는 그런 친구가 한 명 있어요. 한 명. 문제는 게임 성향이 달라서 서로의 게임을 같이 하기까지 정말 정말 고난이었습니다. 서론이 길었는데 최근 들어 연락이 와요. 당연히도 지금 일본과 한국 사이에 악감정이 불어나서 그거에 대한 걱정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있는 그대로를 얘기해 줬습니다. 아무렇지도 않다. 혐한, 뭐 반한, 뭐 이런 사람들이 있기야 하겠다마는 한국같이 그런 식으로 크게 뭐 이렇게 아닌 것 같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지내고 있어요. 일단 뭐 일본의 친구들도 그렇고 잘 지내고 있는 이제 일본 사람들, 제가 일하면서 만나는 손님들, 단골 손님들, 학교도 포함해서 별로 그다지 뭐 이렇게 신경을 쓰지 않는 분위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비자 갱신도 해야 되고 뭔가 문제될 만한 게 없다고는 얘기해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만은 뭐 되게 손님들한테도 좋은 얘기를 들었는데 나라는 나라고 사람은 사람이야 라고 말한 일본인 손님이 있어요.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아, 역시 좀 뭔가 이런 시민의식이 좀 다르구나 라는 거를 느끼면서 그렇게 하루를 보냈습니다. 제가 이번에 8월 달에 돌아오는 연휴에 일본인 친구들을 한번 초빙을 해가지고 의견을 나눠보는 거를 해봐도 재밌을 것 같기도 해요. 뭐 일단 오늘은 집에 왔으니까 아주 피곤하고 아주 습한데 장마 끝날 것 같습니다. 뭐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도 내일이 이제 쭈유아케라고 해가지고 장마가 끝난다는 그런 단어인데요. 뭐 그렇다고 하네요. 장마가 이제 끝나서 기온이 엄청나게 상승한다고 합니다. 일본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 이 더위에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짜나.